주택 구매자가 알아야 할 라돈 사전평가의 모든 것. 부동산 거래 중 라돈 사전평가에 필요한 필수 타임라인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소 테스트 기간. 최소 사 일. 부동산 거래 중 라돈 사전평가는 기본입니다. 이는 모든 부동산 거래에 대한 표준 요구사항입니다. 더 긴 시간 검사가 나은 이유. 보다 긴 시간 동안 테스트를 하는 것이 연간 평균 수치와 가장 가까운 결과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라돈 노출에 대한 위험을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주택을 구매한 후 삼 개월 이상 장기 테스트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테스트 옵션. 라돈 사전평가. 사 일에서 칠 일 테스트, 부동산 거래에 이상적으로 사용됩니다. 최대 삼 개월의 긴 기간 동안 확인하는 것이 보다 정확합니다. 장기 테스트. 검사 기간 삼 개월 이상으로 연간 평균 결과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승인된 장치 선택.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얻으려면 항상 씨 엔알피피에서 승인된 라돈 테스트 장비를 사용하십시오. 검사관에게 장치 인증에 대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투자를 보호하세요. 라돈은 폐암의 두 번째 주요 원인입니다. 부동산 거래 중 라돈 사전평가는 건강과 투자를 모두 보호합니다. 집을 구매하려는 친구들과 이 정보를 공유하시기 바랍니다.